경상남도가 경영난에 빠진 경남개발공사 사장 후보로 전직 도의원에 이어 이번에는 전직 공무원을 내정해 비전문가 논란을 또 한 번 자초했습니다. 인사청문은 통과했지만 창원 웅동 일 지구 개발 정상화와 현동 아파트 사태 등 풀어야 할 과제는 산적합니다. 조미령 기자가 보도합니다.
김해시 부시장 등 이십팔 년 동안 공직생활을 해온 안경원 경남개발공사 사장 후보. 인사청문회에서 건설과 토목 분야의 경험과 전문 지식이 부족하다는 질타가 쏟아졌습니다.
후보자의 그 경력의 토목 건설 분야에 대해서 직접 실무가 없다는 게 저희들 동료 의원님들의 대부분의 생각인 것 같습니다.
자금을 조달하고 타당성 분석을 하고 공사를 시행하고 분양을 하고 전 과정에 그 과정에 골고루 균형적인 그 능력을 가진
경남개발공사가 당면한 가장 큰 현안은 웅동 일 지구 개발 정상화. 안 후보자는 골프장 수익성을 높여 연평균 백이십억 원의 이익을 내 십 년 안에 칠백오십이억 원의 공사채를 갚겠다는 겁니다.
공공대중형 골프장으로 등록을 일단 해서 도민들한테 누구나 좀 쉽게 싸게 접근할 수 있는
소멸어업인 재산권 행사 문제도 외국인 학교터 등과 연계해 지구단위 개발 변경 승인을 받아 해결하겠다고 답했습니다.
소멸업인들하고 창원시하고 같이 협의해서 어느 정도까지 어떤 용도로 지을 것인지 몇 등까지 지을 것인지 그것까지 구체적으로 지금 계속 협의를 하고
현동 아파트 사태는 경남개발공사의 현실을 보여주는 대표 사례라며 리스크 관리에 힘쓰겠다고 했습니다.
정확하게 기록을 하고 분석을 하고 이때 어떤 조치를 우리가 취했고 어떤 판단을 내렸고 어떻게 이렇게 됐는지에 대한 기본적인 매뉴얼을 저는 만들 겁니다.
박완수 도정에서 또 비전문가 논란이 제기됐지만 경상남도의회는 별다른 반박 없이 안 후보 인사청문을 통과시켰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미령입니다.